그럼 당신도 그 악마도 이어드리겠습니다. 언젠가 저희 멸망격의 방해물이 될 터이니. 뭐? 갑자기? 으아! 으... 어? 뭐야? 갑자기 왜? 뭐지? 유나가 보여준 그림엔 저런 악마는 없었는데? 저기 누구? 지금 뭐 하시는? 뭐야? 상처가 사라졌어? 너 감히 내가 누군 줄 알고. 너 이름이 혹시 김승훈이야? 어, 네, 그런데요? 그렇다면 너 혹시 경남이라고 알아? 경남? 안경남? 아, 그 호구 병, 쟁, 새? 뭐? 왜? 맞잖아요. 갑자기 사람이 이유도 없이 자기 자신에게 다가오면 의심하기 마련이잖아요. 근데 그놈 바보 같게도 넘어가 버렸죠. 그러니 호구란 겁니다. 좋아, 준비되었어. 무슨 준비요? 네가 이 구역에 온 걸 후회하게 할 준비 말이야.